정종 천삼백구십팔 천사백 태조의 장자 군주의 업적, 명언, 지혜, 교훈, 삶의 조언. 정종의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아버지인 태조의 후계자로서 왕위를 계승한 일입니다. 태조는 자신의 장자인 정종에게 왕위를 넘길 것을 원했으나 정중하게 이를 거절한 민족특수에게 분노한 태조는 정권을 잃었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정종은 아버지의 의향을 이어받아 천삼백구십팔 년에 왕위를 계승하여 당시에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종은 태조 이후 왕권의 기반을 유지하면서 국가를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 당시 군사적으로 저항을 보이는 인물들도 계속해서 멸시하면서 신뢰하는 인물들에게 권한을 줌으로써 최전선에서의 적극적인 행동을 유도했습니다. 정종은 민생을 위한 복지 정책과 공정하게 분배하는 양실제를 도입하고 시대상조인 고려 때부터 사인 적폐를 청산하여 정치적인 안정과 국내의 평화를 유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업적들로 인해 정종은 조선 왕조의 군주 중 하나로서 존경과 경애를 받았으며 그가 태조의 후계자로서 선정되어 정치적으로 안정적인 시기를 이끌어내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사람 중 한 명으로 기억됩니다. 정종의 업적, 명언, 조언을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태조의 후계자로 왕위 계승. 정종은 태조의 장자로서 왕위를 승계하여 조선 왕조의 두 번째 군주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정치적 지혜. 태조의 가르침에 따라 정종은 균형 잡힌 정치 인재를 중용하여 국정을 원만하게 운영하였습니다. 세 번째, 왕권의 일관성 유지. 자신의 왕위 기간 동안 정치적 변동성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통해 왕권의 일관성을 유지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번째, 대외 관계 정립. 정종은 명나라와의 관계를 통해 조선의 대외적인 입지를 확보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조화로운 양실제 도입. 왕위 계승과 관련하여 왕실의 내부 분란을 완화하기 위해 양실제와 비례성에 집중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명실상부한 자리. 정종은 저항 여론을 배려하면서도 안정된 정치 기반을 유지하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국민 복지 향상. 국민들의 복지를 향상시켜 나라 밖의 침략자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원칙을 따르는 지도자. 정종은 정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정치를 운영하려 노력하였으며 이를 통해 국정의 복지를 높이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아홉 번째, 가족 간의 용서와 화해 추구. 정종은 왕위를 차지한 뒤 부친 태조와의 관계를 개선하고 가족 간의 화해를 이뤄갔습니다. 열 번째, 후손들에게 영향력, 운영의 중요성 전수, 후계자들에게 권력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과 국가를 지배하는 방법에 대한 지혜를 전수하였습니다. 이러한 업적, 명언, 지혜, 교훈, 삶의 조언 등 가르침은 정종이 조선의 발전에 기여한 명장 중 하나로 역사에 남았으며 후대 군주들에게도 영향을 주었습니다.